다음 뭐 나와? 단위를 잘 보고 풀어야 돼.
백팔십.
오케이. 맞아.
똑똑하죠.
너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았어, 아까?
지금도 안 좋아요.
왜? 집에서 싸웠어?
집에서 싸운 적
아까 집에서 싸워서 왔으면 아까 그렇게 기분 좋았어, 너.
가정 불화 없어요, 저희. 안 말해줄 거예요. 비밀이에요.
지현이 답 나와? 얼마?
백팔십.
백팔십 나왔어? 자, 부정적분 넘어갑니다. 자, 드디어 적분으로 갑니다. 자, 서연이는 부정적분 공부를 해봐서 쉬운 건 알고 있어, 그지? 제일 쉽지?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요.
가만히 있고.
어려워요.
<laughs> 자, 지연아, 부정적분이란 단어 뜻을 좀 자. 이 부정이 not의 의미가 아니야. not부정. 우리가 명제단원에서 not부정 배웠어, 안 배웠어? 그 not이 아니라 정해지지 않는다는 뜻. 부정방정식에서의 그 부정이야. 정해지지 않는다.
정해지지 않는다라는 의미의 부정인 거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그러니까 적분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
미적 거꾸로 하는 거.
미분의 역과정이다.
미.
우리가 미분을 해야 하네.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보자. x의 제곱을 미분하면 얼마지? 이엑스 나와 안 나와?
이엑스.
x제곱 플러스 일을 미분하면 얼마야? 여전히 이엑스 나와 안 나와?
이엑스.
당연히 x제곱 플러스 상수 c를 미분하면 뭐라네?
이엑스.
무조건 다 이엑스가 나오네. 어떤 걸 쓰든. 그지? 그럼 자, 우리는 미분의 역과정이 뭐라고? 적분이라고 용어를 정의하고 나면 이 새끼를 이 새끼를 좌변을 미분하면 이엑스가 나오는 건데, 그럼 이엑스를 뭐 하면? 적분하면 좌변이 나와요 라는 의미인 거야. 이해가? 근데 정할 수가 있어 없어?
또요.
없네. 누구 때문에?
C.
C, C 때문에. C가 누가 될지 알아 몰라? 모르거든. 즉 어떤 새끼를 미분을 해서 이엑스가 나오는 새끼는 겁나게 많아 안 많아? 많다라는 얘기지.
많아요.
그래서 정해지지 않는 미분의 역과정입니다 라고 해서 이름을 부정적분이라고 이름 붙인 거야.
아. 아하. 아하.
이해돼? 근데 적분이라는 이름은 원래 정적분에서 유래한 거야. 적이 싸울 적자야, 싸울 적자. 그러니까 전혀 미분이라는 단어와 적, 적이라는 단어는 관련이 있어 없어? 없잖아. 근데 정적분과 부정적분이 관련이 있다라는 걸 수학자들이 발견한 거지, 십팔 세기에. 그래서 원래는 당연히 이 새끼가 미분의 역과정을 다른 이름으로 붙여서 뭔가 이름을 계속 수학이 발전해 오다가 정적분과 부정적분이 관련이 있다라는 걸 발견하고 나서 같은 이름인 적분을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 쌤 책을 찾아보니까. 무슨 말인지 가요? 그래서 이름의 유래는 이러다. 자, 그럼 이걸 봐봐. 왼쪽에 있는 놈을 우리는 이걸 우리는 부정적분이라고 그래. 자, 잘 봐. 되게 중요해. 어떤 large 에프엑스를 미분을 했더니 small 에프엑스가 됐대. 다시 뭐라고? large 에프엑스를 미분을 했더니 small 에프엑스가 됐대. 그럼 small 에프엑스를 뭐 하면? 적분을 하면 누가 나와야 돼?
맞아.
large 에프엑스가 나와야 돼. 근데 그 large 에프엑스는 정해져 안 정해져? 안 정해져서 이 의미가 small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을 large 에프엑스라 한다. 이따 말뜻이. 가만히 있어. 여기까지 해가? 근데 이렇게 쓰려니 뭔가 좀 이상해. 그러니까 계속 미분에서 머물고 있는 느낌이잖아. 그래서 이 기호를 이렇게 쓰기로 약속. Integral small x dx가 large fx 플러스 c가 됩니다. 라고 표현을 한 것 뿐인 거라. 자, 이거는 따라 읽어봐. Integral.
인테그랄.
Integral 에프엑스를 누구에 대해서? X에 대해서 적분하세요. 그러면 얘가 됩니다. 라는 얘기인데 상수가 붙는 이유는 뭐야? 정해지지 않기 때문이야. 왜냐면 얘가 large 에프엑스일 수도 있고 얘가 large 에프엑스일 수도 있잖아. 어떤 한 새끼를 기준으로 상수를 더한 놈이 다 될 수 있어요. 라는 의미인 거지. 예를 들면 이런 거야. Integral 이엑스 dx 누가 돼? 이엑스 누구를 미분하면 이엑스가 나와?
삼, 삼,
x제곱이잖아 일단. 그러니까 x의 제곱 플러스 c라고 쓸 수가 있게 된 거지.
아하.
어떤 느낌인지 이해가? 그래서 이걸 우리는 피적분함수라고 그래. 피적분함수. P가 뭐야? P 얘들아. 당하다라는 거지. 피해자. 적분을 당하고 있는 함수다. 피적분함수라고 그래. 이걸 우리는 integral이라고 읽어주면 돼. 알겠지? 적분하는 기호다. 이걸 우리는 적분 변수라고 그래. 이 x를 적분 변수. 이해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 c를 뭐라고 하느냐? 적분 상수라고 해요. 기본적으로 부정적분은 무조건 적분 상수가 튀어나오게 돼 있어. 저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문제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 자, 그러면 얘와 얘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돼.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small 에프엑스가 됐어요. Small 에프엑스를 적분하면 large 에프엑스가 나와요. 단 적분 상수가 붙어요. 이런 느낌인 거라. 뭔 말인지 이해가? 이게 부정적분의 정의야. 적분상수가 C가 붙는 이유는 뭐 때문인지 알겠지? 미분의 역과정을 하게 되면 상수값을 결정할 수 있다 없다? 없기 때문인 거야. 이걸 우리는 부정적분의 정의라고 해. 이해되죠? 자, 개념 체크 일 봐봐. 일 번. Integral 삼 엑스의 제곱 디엑스를 적분의 정의를 이용해서 계산하는 거야, 일단. 자, 여기 봐. 일단 정의를 이용해서 하는 거야. 누구를 미분하면 얘가 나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어요. 누구를 미분해야 얘가 나와?
X
엑스 세제곱. 오. 근데 적분상수 C를 알아 몰라? 모릅니다. 라고 계산하는 거지. 이해돼? 그 다음 이 번. Integral 사 엑스의 세제곱. 어떤 새끼를 미분하면 사 엑스 세제곱이 나오니?
네,
x의 네 제곱인 거야. 일단 정의를 익히고 있는 거야. 삼 번 integral x dx. 어떤 새끼를 미분하면 x가 나올까요? 좀 애매하죠.
예.
이분의 일 x제곱 적분상수 c가 붙겠네.
X
그지? 이건 이해가 가? 어. 그럼 사 번. 어? 어떤 놈을 적, 미분을 하면 일이 나올까요?
X
x겠죠.
여기까지 해야 돼? <laughs> 쉬워, 쉬워. 그치? 너무 쉽잖아. 그러니까 할만해.
아이 어려워.
해, 헷갈려?
아이 어려워.
헷갈리죠? 하지마.
아이 어려워.
하지 말라 그랬어.
진짜 어려워요.
뭐가 어려워?
계산 틀리면 빡 붙이는 거죠.
바꾸치는 건 뭐야 또?
저는 바보라서 이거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laughs> 지금 이 번 가볼게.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가 누구랑 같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뭐? 사 엑스 플러스 씨랑 같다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
돼 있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할래?
그냥 미적하면 미분하면 돼요.
지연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얘를 적분하면 얘가 나왔다는 얘기는? 얘를 적분하면 얘가 나왔다는 얘기는? 얘를 뭐 하면? 미분하면 small 에프엑스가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나와야 된다는 얘기잖아.
나와요.
정의 자체가. 어. 그럼 small 에프엑스는 뭐야?
육 엑스 마이너스 사.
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씨를 미분하라는 얘기네, 그지? 육 엑스 얼마? 마이너스 사인 거야. 이해되지? 어, 요거만 기억하면 돼. 이 번도 충분히 풀 수 있어, 없어, 그러면? 넘어가도 돼? 어.
너무 어려워요.
뭐가 어려워. 넘깁니다. 자, 그러면 대표형 오십육 번 보자. 일 번 등식. Integral x 플러스 일 곱하기 fx dx. 이놈이 누구랑 같아요? 사분의 일 x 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와 같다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 에프엑스를 구하라. 어떻게 해야 되죠?
미분해요, 이게.
누구를 미분하면? 얘를 미분하면 이 전체가 되는 거야.
네.
뭔 말인가? 어, 그럼 미분하면 따라서 x 플러스 일 곱하기 에프엑스가 얘를 미분하면 x의 세제곱 플러스 일이 되는 거지 뭐.
x 세제곱 x 세제곱 플러스 일
그럼 에프엑스는 누가 돼?
x제곱 플러스 x가
이렇게 되는 거 이해 가니? 어, 그 다음 이 번 봐봐. 쉬워, 여기까지는. Integral 팔 엑스의 세제곱 px 빼기 u dx. 그놈아가 누구랑 같대? 큐엑스의 네제곱 플러스 삼 엑스의 제곱 알엑스. 자, 그래서 C가 붙어있어, 안 붙어있어? P 플러스 Q 플러스 R을 구하래. 그럼 당연히 얘도 마찬가지. 얘를 뭐하면?
미분 나와야 돼요.
미분하면 요놈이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나와야 되는 거지 뭐. 빠빠빠. 그럼 팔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px 마이너스 육이라는 놈은 얘를 미분하면 사 큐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r이 남아, 안 남아?
사 큐 엑스 세제곱 육 엑스
그럼 p는 얼마?
육,
육. Q는 얼마?
이, R이요.
이. R은 얼마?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지. 이해돼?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부정적분과 도함수의 관계라는 게 있어. 그 백육십칠 페이지에 그 박스에 별표 빡빡. 별표 빡빡. 겁나 중요해. 페이지 백육십칠 페이지. 부정적분과 미분의 관계야. 두 가지 식이 있어. 이걸 반드시 구별할 줄 알아야 돼. 알겠지? 어. 자, 첫 번째는 뭐냐면 d dx가 무슨 기호인지 알지? 미분한다는 뜻인 거지? 누구를? Integral fx dx. 얘는 뭘 의미하니? 에프엑스를 적분했다가 다시 미분하세요야. 그지? 적분과 미분은 무슨 관계야? 역과정이라며. 적분했다가 미분한 거와 미분했다가 적분한 거 다 제자리로 일단 돌아와, 안 돌아와? 제자리로 돌아올 거야, 그지? 그러니까 얘도 봐봐. Integral d dx의 fx dx. 얘도 뭔가가 지금 이루어질 거야, 그지? 둘 다 어쨌든 small 에프엑스로 제자리로 돌아오긴 하나 이 새끼는 아무것도 안 붙어. 근데 얘는 적분상수 C가 붙어. 이걸 구분할 수 있어야 돼. 잘 봐. 이렇게 하면 돼. 얘는 뭐를 했지? 적분을 했으니까 가정이 좀 필요하겠네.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한 놈은 small 에프엑스라고 가정을 했어, 우리가. 그럼 요 파란색으로 밑줄 친 놈은 누가 돼? Large fx 플러스 C가 되겠지? 얘 부정적분이니까. 맞아 안 맞아? 얘를 미분한 게 얘가 됐어. 얘를 적분한 게 얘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large fx 플러스 C를 다시 x에 대해서 뭐 하라는 얘기야? 미분하라는 얘기잖아. 그럼 얘를 다시 미분하면 누구야? Large f prime x가 되는 거지. Large f prime x는 누구야? Small 에프엑스네. 미분하면 C는 사라져 안 사라져? 사라져. 여기까지 돼? 근데 얘를 잘 봐. 에프엑스를 뭐 했어? 미분을 했어. 그럼 얘를 우리는 어떻게 표현하지? f prime x라고 표현을 하잖아. 맞아 안 맞아? 그럼 이 새끼를 다시 적분을 하면 누가 돼? 얘 부정적분 얘 맞아? 그럼 적분상수가 붙어야 돼 안 붙어야 돼? 붙어야 되겠네. 적분을 나중에 했기 때문에. 자, 이걸 이렇게 외워. 미분을 나중에 하면 적분상수 사라져. 얘는 적분을 나중에 한 거야. 적분을 나중에 하면 적분상수가 나타나. 그래서 얘는 적분상수가 붙고 안 붙고의 차이가 생기는 거야. 이해되고 있어요? 사실상 얘는 누구랑 정의가 똑같다 그랬지? Integral small fx dx는 large fx 플러스 c와 같아요 라는 의미인 거라 그랬잖아. 그지? 근데 이거를 굳이 이렇게 해석 안 해도 상관은 없어. 봐봐. 이거야 그냥. 얘 뭘 것 같아 그러면? Small f prime x를 적분하면 누가 돼? 아, small 에프엑스가 되겠지. 얘인 거라고. 이렇게 써도 될걸 굳이 이렇게 쓰고 있는 거야. 뭔 말인지 가죠? 같은 의미야 사실상. 이건 지금 그 의미잖아. 얘는 사실상 이거랑 같은 거야. Integral f prime x dx는 small fx 플러스 c와 같은 의미인 거야. 이해돼? 구별하자. 적분을 먼저 하고 미분을 나중에 한 거야. 여기 봐. 적분을 먼저 하고 미분을 나중에 했다고. 안에서부터 해갖고 나오는 거잖아. 적분을, 미분을 먼저 하고 적분을 나중에 했어. 적분을 맨 마지막에 하니까 적분 상수가 붙어야 된다. 이렇게 외워버리면 돼. 이해? 정리해봐. 그럼 개념 체크 빨리 풀어. 정리하고. 어, 이십 분만 더 있으면 다 끝낼 수 있는데.
저 쌍꺼풀 생기면 아랍 사람 같아요.
아랍 사람 같아진다고 너? 왜?
제가 만들어 볼까요? <laughs> 그냥 찔려면 만들어져요.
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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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laughs> 어, 진짜 아랍인처럼 되네?
그죠, 그죠. 그쵸.
살짝 눈이?
무쌍이 낫지 않아요?
어, 무쌍이 낫다, 누나.
그쵸.
제니, 이해됐어? 개념 체크 다 풀었어? 너는?
안 풀었어요.
언제 풀었어?
저 집 몰라요.
신기하네. 자, 대표형 오십칠 봐봐.
집 갈 시간.